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100세를 준비하는 최철용의 경제TV입니다. 2020년 10월 14일 수요일 오후입니다. 아침 경제방송에 이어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이슈 및 뉴스가 있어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최근 이슈의 중심은 바로 가짜 사나이 이근입니다. 가짜 사나이 이근 대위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위키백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근 군인으로 나와 있습니다. 생애는 3세 때 미국 이민 후 미군 장교가 되고 싶었으나 시민권이 없어서 미군 장교로 임관하지는 못했다. 그 이후 버지니아 종합군사학원을 졸업한 뒤 영주권을 포기하고 대한민국에 돌아와 2007년 해군 학사장교 102기로 임관, 문무대왕함과 해군 특수전 전단 등에서 복무하였다. 2014년 대위로 전역 후 민간 군사기업 무사트에서 전무이사로 재직하며 가짜 사나이에 출연해 인기를 끌었다. 이후 무사트를 나와 이근대위 ROKC라는 본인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다른 유튜브와 방송 프로그램, 광고 등에 출연하고 있다. 논란 및 사건 사고를 보시겠습니다. 먼저 200만원 채무 논란. 10월 2일 이근이 200만원을 빌려 갚지 않았다는 논란이 터졌고 1심 재판 판결문이 나오면서 논란은 점점 더 커지게 되었다. 이근은 다음날 유튜브로 돈을 빌린 것은 사실이나 돈을 갚았다라고 해명했다. 하지만 돈을 갚은 것은 증거물로 인해 사실이 아님이 입증되었다. 그 이후 10월 5일 당사자와 원만히 오해를 풀고 해결했다는 내용의 동영상을 올렸으나 시청자들을 속였다는 비판이 계속되고 있다. 논란 두 번째, 가짜 명함 논란. 10월 11일 기자 출신 유튜버 김용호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한 여성이 제보로 이근의 가짜 명함 논란을 폭로했다. 그 여성의 증언에 따르면 이근 대위를 만났는데 유엔군 교관이라고 적힌 명함을 받았다 라고 말했다고 한다.
이에 대해 유튜브 김영호는 이근은 유엔군 교관을 맡은 경력이 없다며 당연히 거짓말이다 라고 하는 등 이근한테 비난을 쏟아부었다. 그러자 이근은 본인의 인스타그램에서 유엔 외교관 여권 사진을 게시하며 허위 사실을 유포 고소합니다 라는 말을 남기며 강경 대응의 입장을 밝히고 있었다. 세 번째, 성범죄 전과 논란. 10월 12일 유튜브 김영호는 이근의 전과 논란도 폭로했다. 김영호는 이근이 2017년에 성폭력으로 인하여 재판을 받은 이력이 있으며 또 2015년 8월에 벌금으로 인하여 재판을 받은 이력이 있다고 했다. 이에 대해 이근은 자신의 유튜브 커뮤니티에 해명글을 남겨놓은 상태로 해당 게시글에 따르면 성추행으로 처벌은 받았지만 이는 해당 여성의 일관적인 진술만으로 내려진 판결이며 CCTV 세대에는 자신이 추행을 할 수 없는 위치였다는 증거가 있으나 이 내용이 법정에서 증거로 채택되지는 않았고 이에 따라 자신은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기 위해 항소하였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았으며 자신은 절대 성추행을 하지 않았다라고 해명했다. 하지만 중앙일보의 취재 결과 이근의 주장과는 다르게 CCTV 파일들도 법정에서 증거로 채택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져 논란이 되고 있다. 이상은 위키백과를 읽어드렸습니다. 그러면 언론에서 보도한 자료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조선일보. 이근 성추행 처벌받았지만 어떤 성추행도 안 했다. 유튜브에서 군대 예능 프로그램 가짜 사나이에 나와 큰 인기를 끈 이근 예비역 대위가 13일 자신의 성추행 전력에 대해 처벌을 받은 적 있다면서도 저는 명백히 어떠한 추행도 하지 않았다고 해명했다. 이근은 이날 자신의 유튜브 채널 이근 대위 ROKC1 커뮤니티에 올린 글에서 어쩔 수 없이 법의 판단에 따라야 했지만 제 스스로의 양심에 비추어 더없이 억울한 심정이며 인정할 수 없고 아쉽고 끔찍하다며 이렇게 적었다. 지난 12일 김용호 연예부장이라는 채널에서 활동하는 전직 연예부 기자 출신 유튜버 김용호 씨는 이근이 성범죄 전과자라고 주장하며 대법원에서 상고 기각된 성추행 사건 기록 내용으로 추정되는 자료를 공개한 바 있다. 김용호는 이근이 유엔 근무 경력이 없는데 유엔 근무 경력을 거짓말하고 다닌다고 폭로하기도 했다.
다음 국민일보. 이근 판결문 또 나왔다. 5년 전 폭행, 전과 2범. 과거 사생활 문제로 연일 논란 중인 이근 핵수특수전전단 출신 예비역 대위가 이번에는 폭행 전과 의혹에 휩싸였다. 전직 연예부 기자 출신 유튜버이자 이전 대위의 성추행 전력을 폭로했던 김용호 씨의 주장이다. 김 씨는 13일 유튜브 채널에서 김용호 연예부장이라는 라이브 방송에서 이근에게는 성범죄 말고 또 하나의 전과가 있다며 대법원 약식명령 정보를 공개했다. 그는 사건명이 폭행이다. 2015년에 일어난 폭행이라며 판결문을 오늘 방송에서 공개하려고 했는데 약식 사건이라 인터넷으로 받아볼 수 없어서 법원에 발급 신청을 했다. 곧 공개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가 올린 사진 속 대표 피고인에는 이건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고 사건 명란에 폭행이라는 단어가 명시되어 있다. 김 씨는 이 사건에 대해 제보도 여럿 받았다며 이건은 자신이 UDT 대원이라고 했고 훈련을 받았으며 엄밀히 말하면 전투병기다. 이런 사람이 술 마시고 사람을 때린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어 여성을 성추행하고 사람을 때리고 이 사람 인성 괜찮냐, 문제가 없느냐 하며 약식이지만 확정 판결을 받았다. 전과 2범이라고 덧붙였다. 중앙일보. 방송가도 이근대위 지우기 후폭풍. 가짜사나이 이근대위에 대한 방송가의 지우기 작업이 이어지고 있다. JTBC는 14일 토요일 예능 프로그램인 장르만 코미디에서 장르만 연예인에 출연한 이근대위의 분량을 모두 편집한다고 밝혔다. JTBC 측은 사회적 논란이 커지고 있는 만큼 시청자의 불편함을 최소화하기 위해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며 지금까지 출연한 분량을 재방송과 다시 보기 등에서 모두 제외하며 장르만 연예인에도 출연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다. SBS 역시 14일 이근대위가 출연했던 14부 일체 제시의 쇼트부의 이근대위 등장 장면을 재방송과 다시 보기 등에서 편집해야 할지 여부를 논의 중이라고 밝혔다. 또 이근대위가 최근 정글의 법칙 촬영도 마쳤는데 이 역시 방송 여부를 논의하고 있다고 했다. KBS1 재난탈출 생존왕 출연도 논의 중이었지만 모두 불발될 가능성이 커졌다.
다음 더 셀럽 김용호 이근 대위 성추행 폭행 전과 폭로 끝없는 논란에 광고계 비상. 시청자 여러분, 최근에 가짜 사나이 이근 대위가 행했던 어떤 일이라도 이것이 진실로 밝혀진다면 저는 공인이라면 적어도 해야 할 일, 해서는 안 되는 일에서 분명한 경계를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본 논란의 진실 공방이 어떻게 끝나더라도 대한민국을 이렇게 시끄럽게 만든 그 누구는 이에 대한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진실은 밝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밝혀져서 국민 여러분들에게 잘못에 대한 사죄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